여기는 웨스트 에드먼튼 몰 도요타 dealership이었습니다. 지금 오늘 어, 역시 신형 타코마가 나왔거든요. 여기가 지금 툰드라, 요게 신형 타코마. 생긴 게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축소판이라 보시면 돼요. 크기는 확실히 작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거의 똑같죠? 비슷하게 생겼고, 타코마 인테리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티알디 같아요. 티알디고 인테리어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작아요. 얘는 short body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뒤에 double cab인데 double cab인데도 지금 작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멕시코에서 만들었네. 멕시코 생산분이고, 엔진은 뭘로 들어가지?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삼, 사 이 점 사 터보 같습니다. 이 점 사 터보. 육 기통을 뺐다 그랬거든요. 삼 점 오 자연흡기를 이 점 사 터보로 다 가는 추세라 가지고 이제 친환경 때문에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 막 이래가지고 규제를 좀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 점 사 터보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이육오, 육오, 일팔, 십팔 인치 들어가고 앞에 투피 같습니다. 투피 투피 같고, 토요타가 이 생뚱맞게 이런 패널 디자인 자체를 좀 언밸런스한 느낌인데, 이게 요즘 밀고 있는 토요타의 디자인, 실내 디자인 모습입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각지고 막 얘는 뒤에는 지원되는 C타입 단자 두 개, 그 다음에 어, 야외 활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백십 볼트 전기 지원되고, 뭐 똑같습니다. 뭐 트럭이라 확실히 뒷좌석은 뭐 포기하는 공간이죠. 옆에 툰드라를 보게 되면 툰드라도 비슷해요. 디자인 보시면. 근데 이 근데 확실히 확 넓죠. Legroom 자체도 넓고 이러기 때문에 차이 엄청납니다. 얘가 삼 점 오 하이브리드로 알고 있어요. 지금 요즘 옛날 브이팔 오 점 육이 안 올라가고 요즘은 삼 점 오 하이브리드로 다 가는 추세라서 그런 식으로 지금 토요타가 밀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여기가 좁죠. 여기가 많이 좁아요. Function dial하고 얘는 파트타임입니다. 파트타임 사륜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여기에 시, 저기 그 무선 충전기 들어가고 티알디, 티알디는 티알디 프로라고 또 붙으니까 따로요. 얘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들어간 모델이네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모델이고, glove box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어, 얘도 towing할 때 뭔가 쓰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하나도 모르겠어요. 트럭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선글라스 보관함 쪽으로 다 function 기능 같은 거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 정말 많이 좁습니다. 정말 많이. 이런 느낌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모델인 거 보니까 옵션이 적당히 들어간 것 같거든요. 어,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약간 around view 그런 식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이쪽에 뒤에 보시면 여기, 여기도 백십 볼트 전원이 나오는 전기 콘센트가 있고, 여기는 유에스비 십이 볼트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격 경쟁력을 글쎄요, 가격으로 따지고 놓고 보면 뭐 쌍용이나 이런 게 낫겠죠. 케이지엠, 케이지엠이나 뭐 그런 쪽에서 나오는 것들이 저 더 저렴할 거예요. 이거 일본 차 브랜드라 가지고 되게 비싸게 부르거든요, 금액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 메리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 한국에서는. 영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른 모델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한번 리뷰해 드릴게요.